이 땅의 뜨거운 백이십 년 복음의 역사는 전국 곳곳에 많은 흔적들을 남겼다. 이제 그 보물처럼 숨겨진 이야기를 들으러 한국의 기독교 성지를 찾아 첫 번째 순례를 떠나보자. 한국교회의 처음 모습은 어떠했을까? 한국교회의 시작부터 찾아가 보기로 했다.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경기도 용인에 있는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학교 뒤편 언덕을 올라가다 보면 기와지붕의 아담한 이곳 소래교회와 마주하게 된다.
이곳은 천팔백팔십삼 년 서상륜 형제가 최초로 소래에 세운 자생적 교회입니다.
소래교회는 신의주와 만주를 오가며 장사를 하던 서상륜에 의해 세워졌다. 서상륜은 질병으로 죽을 위험에 처했을 때 로스 선교사와 만나게 된다.
로스 선교사의 그 전도를 받, 이제 그 예수 믿기라고 세례를 받고 이제 그 심양 이제 동광길 옮겨가죠. 이제 그곳에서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번역을 합니다. 그 번역했던 책이 너무 좋아서 자기 고향에 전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이제 한 짐을 지고 에, 그 고려문의 옆에 있는 그 별정서에서 그만 우리 관원에게 들키고 맙니다. 그 친구를 만나서 다행히 열 권만 단락해서 그 책을 갖고 이제 도망치다시피 자기 고향 의주에 이제 오게 되죠. 에, 그 일이 이제 그 의주 현감에게 이제 발각이 됩니다. 그래서 동생하고 이제 그 같이 도망을 나오죠. 소래로. 바로 소래로 도망 나와서 자기 외갓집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바로 소래교회의 시작입니다.
선교사들이 이 땅에 들어오기도 전에 자생적으로 생겨난 소래교회. 작은 초가집에서 시작한 교회는 천팔백구십육 년 기와예배당으로 다시 지어진다. 하지만 실제 소래교회가 세워졌던 곳은 아쉽게도 현재 우리가 찾아가 볼 수 없는 곳이다.
이 교회는 황해도 장령군 대구면 송천리에 교회를 설립을 하고 이름을 소래교회로 하였는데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 그 교회가 전부 파괴되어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해방 후에 이북에서 월남했던 분들이 힘을 모아서 천구백팔십팔 년에 총신대 신대원 이곳에 소래교회를 복원하게 됐습니다.
당시 사용하던 종탑도 그대로 복원돼 있다. 예배 시간을 알리던 종도 교회의 역사와 함께했다.
이 종은 소래교회가 설립되면서 처음에는 이제 목조로 이제 이 그 탑을 만들었는데 천구백이십 년대에 이제 철제로 이 종을 이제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아, 대동아 전쟁 때 일본 군대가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한국에 있는 모든 종을 다 압수해 가서 결국 이 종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소래교회가 복원되면서 다시 이 종을 옛날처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소래교회는 누구든지 와서 기도를 드릴 수 있다. 기도의 힘이었을까? 당시 소래교회는 짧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급속히 부흥했다고 하는데,
이 교회에 와서 이렇게 조그만 거 살펴보니까 적은 교회지만은 한 이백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그분들이 또 새벽 기도에 왔다 생각할 때 제 자신이 은혜가 되고 아마 한국의 교인들이 여기서 오게 되면 자연히 은혜 받는 큰 영적인 운동이 일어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도 여기서 가끔 기도하지요.
이곳 신학생들에게 소래교회는 더욱 큰 의미로 다가온다.
아, 이 교회가 그 한국에 첫 세워진 교회잖아요. 처음 세워진 교회인데 여기 와서 기도하다 보면 마음이 새롭죠. 아, 이곳에서 복음이 처음으로 시작됐다라는 생각과 함께 기도할 때 간절함이 있고 또 마음을 또 새롭게 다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 이런 교회에 또 기도 처소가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부흥을 있게 한 소래교회. 이곳에서 시작한 복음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다. 소래교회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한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 입구부터 끝없이 늘어선 순교 기념비들. 순교자들이 평소 새기던 말씀들이 기념관으로 향하는 발길을 안내한다.
여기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에는 이백여 명의 순교자의 이름과 사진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안에는 우리가 모르는 사람이 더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한국 기독교 선교 백 주년을 기념해 설립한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은 한국교회를 위해 순교한 이들의 신앙을 기리기 위한 곳이다. 기념관을 돌보고 있는 엄일용 목사가 반갑게 맞이했다.
목사님, 이곳에 헌정된 순교자 수는 몇 명이나 됩니까?
예. 지금 한 육백십 분 정도가 지금 여기 지금 들어와 있고요.
아, 꽤 많네요.
예, 그리고 현재 제가 지금 영정 사진과 저희들이 그분들의 유품들을 모시고 있는 분들이 한 이백이십육 분을 저희가 모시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아, 네.
전시실 빼곡히 걸려있는 이백이십육 명 순교자들의 모습. 손양원 목사와 주기철 목사처럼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순교자들도 있지만 이곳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연들이 더 많다.
어, 문진경 전사님입니다. 문진경 전사님인데 전남 신안군에서 출생하셔갖고 열일곱 살에 중도섬으로 시집갔다고 합니다. 그 섬이 많은, 많은 섬마다 다니면서 얼마나 전도를 많이 했는지 섬의 전체 인구 이천이백 명 인구 중에 문진경 전사님 때문에 예수 믿은 사람이 총 구십 퍼센트 넘는다랍니다. 그리고 목포 정치부에 가서 육이오 때 목포 정치부에 끌려가서 또한 총살을 당하셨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신앙에 대한 회의감이 드는 이들에게 엄숙함과 애절한 감동을 주는 이곳.
목사님, 여기 순교자기관 아, 둘러보시고 나니 소감이 좀 어떠신지요? 예.
그 내가 가끔 여기 오는데요.
예.
그 제가 그 순교자로 발굴했던 인물이 참 많아요.
예.
역시 그 역사학도로서 역시 순교자의 피는 헛되지 아니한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예.
그리고 이곳에 관람하는 많은 사람들이 더 좀 많이 와서 자세하게 알 수 있는 막 그런 관심을 갖고 이곳에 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예.
이렇듯 한국교회는 희생과 순교로 이어져 왔다고 할 수 있다. 서울 마포구에 있는 서울 외국인 묘원. 이곳은 이 나라의 복음을 위해 희생한 선교사들이 묻힌 곳이다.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 그리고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많은 순교자들이 배출되었지만은 여기에 있는 양화진에 있는 선교사들은 자기 고향, 일가, 친척, 오직 조선 땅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묻힌 사람들입니다.
이곳이 외국인 묘지가 된 것은 천팔백구십 년 헤론 선교사가 묻히면서부터다. 이질에 감염돼 사망한 헤론에게 서울 도심 안에서는 묘지가 허용되지 않았다.
인천으로 그 시신을 안장하려고 했지만은 못 가고 날씨가 더워서 그래서 정동주택 옆에다가 임시로 안장했다가 결국 네, 유생들의 반대가 심해서 고종 황제가 이곳을 허락해서 헤론이 최초로 이곳에 묻히게 됐습니다.
조선시대에 선교사들을 처형시켰던 양화진. 이제 이곳이 한국을 사랑한 선교사들의 안식처가 되고 있다.
여기 많은 숫자가 그 묻혀 있는데 어떤 역사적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이곳 양화진은 한국 교회의 처음 사랑과 처음 열매가 있는 곳입니다. 한국 기독교인이라면 잊어서는 안 될 역사적 소중한 신앙유산이 있는 곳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양화진에서는 우리에게 귀감이 되는 많은 선교사들을 만날 수 있다. 인도 대신 한국 땅을 선택했던 언더우드 선교사는 가족 모두가 이곳에 묻혔다. 한국 선교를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스물다섯 살의 나이로 순교한 캐들릭 선교사 역시 한국을 사랑한 이들 중 하나다. 양화진에 묻힌 사백십삼 명의 외국인 중 선교사는 모두 백사십삼 명. 안타까운 건 묘비 중 삼분의 일이 어린아이의 것이라는 사실이다. 풍토병 때문에 태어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세상을 뜬 아이들이 많았다. 영적 부흥운동으로 알려진 하디 선교사 역시 풍토병으로 두 아들을 먼저 떠나보내야 했다.
이곳에 묻혀있는 선교사들은 자기 사랑하는 고국 그리고 형제를 다 놔두고 조선 땅을 사랑해서 이곳에 와 묻혔는데, 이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새로운 분위기를 알려고 하면은 이곳에 와서 이들의 삶을 추적하게 되면은 스스로 좋은 훈련이 되지 아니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강화도에는 초기 한국교회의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곳이 있다. 바로 우리나라 최초로 지어진 성공회 성당이다. 토착화를 중시한 성공회의 특징이 반영된 성당은 로마 바실리카 양식과 한국적인 건축 양식이 합쳐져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다.
이 강화 성공회 성당은 천구백 년에 건축이 되었는데 외형은 한국의 토착적인 건물로 지었고 내부는 기독교적인 의미를 품기 위해서 예배 형식으로 잘 만들어진 건물입니다.
예배당 내부로 들어서니 엄숙하고 경건한 분위기가 느껴졌다. 이곳에선 아직까지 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린다. 백여 년의 세월이 무색할 만큼 처음 세워진 그 모습 그대로 잘 보존돼 있다.
천팔백구십삼 년에 우리 성공회가 기독교 계통으로는 최초로 강화도에 선교를 시작했죠.
네. 네.
그리고 그동안에 몇 년 동안 이 건물을 짓기 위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당시에 여기에 있던 신부님이 마크 트롤로프라고 하는 신부님인데 영국에다 연락을 해서 모금 운동을 해서 돈을 갖고 오고 그래서 수년에 걸쳐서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이 건물을 짓기 위한 땅을 매입할 때 땅 모양이 배처럼 생겨가지고 여,
네.
그렇다고 그러던데.
여기다가 이제 건물을 안 치니까 그대로 배가 이렇게 둥실둥실 떠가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딱 배.
저 뒤에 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배가 숲을 헤치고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여져서 아주 멋있습니다.
처음 기독교가 들어올 당시엔 이질적인 서양의 문화로 여겼다. 그 이질감을 없애기 위해 한국 문화와의 조화를 이루려 노력했다. 그 결과 지금까지 강화 지역 선교의 중심이 되고 있다.
당시 이곳에 모였던 교인들이 이 민족과 이 국가에서 얼마나 많은 기도를 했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들의 기도의 힘에 의지해서 한국이 복음화가 됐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